데미지 우겨 넣어, 다 우겨 넣어, 그냥 다 우겨 넣어.
녹서스의 영광.
아우, 이펙트 너무 좋아요. 자, 오늘 플레이 해볼 덱은 징크스 burn deck. 아무래도 어그로 덱이다 보니까 초반에 힘을 빡 주고 후반에 힘이 쫙 떨어지는 타이밍을 징크스의 레벨업으로 커버를 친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징크스 레벨업으로 얻는 그 있잖아요, 그 로켓. 아무튼 그 로켓 가지고 마무리를 짓는다 보시면 되고, 뭐 자세한 내용은 플레이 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핵심, 손에 징크스를 무조건 짚고 가는 것이 좋다. 침몰 덱 혹은 어그로 덱 상대로 나쁘지 않은 승률을 보인다. 자, 일 코 잡혔고 이 코는 좀 교환을 해줘야겠네. 일 코는 뭐 완벽한 카드가 잡혔구나. 저게 완벽한 이유가 상대방 지금 공포로 때릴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렇게 완벽한 거죠. 더 좋은 카드가 잡혔으니 이걸로 한 대 때리자고. 데미지 삼이면 더 좋지 뭐. 일단 데미지 이 코, 삼 코 순서대로 잡히는 그대로 내주시면 됩니다.
이 삼.
뭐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. 그게 이 덱의 장점이지. 너 내 말하는데 중간에 들어오지 마, 이 개자식아. 하여간 말 물리는데 뭐 있다니까. 자, 여기서 고민해야 할 건 때릴 건가 말 건가.
처음엔 때려야지.
때려야지. 때립시다. 때려야지. 어차피 뭐 추종자 하나 더 소환한다 해도 하나 정도 더 막는 거 덜 되지 않으니까.
그림자가 충성을 보답.
음. 아유, 잠을 방금 깼더만은 지금 말이 좀 꼬이긴 하네요. 어, 잠을 방금 깼어. 진작에 일어날 것이지. 이렇게 교환해주면 나야 좋지. 그래 그래, 좋아 좋아. 자, 자, 이 하수인을 내고 싶은데 낼 수가 없어. 왜? 아, 체력 일 까구나. 내가 생각이 좀 짧았네. 제드, 제드는 지워줘야지. 그래 그래. 제드가 살아있으면 뭔 일이 일어날지 몰라. 일 코로 체력을 올릴 수 있는 카드가 없어. 데마시아 아이오니아에는. 있어봤자 인내의 규율인데, 인내의 규율은 공격 그 마날 삼을 소모하죠. 오, 그것도 외웠어 벌써? 대단한데. 자, 이제 하수인 소환할 필요 없고 그냥 공격. 기한. 야, 데미지를 줄이겠다고 기한을 쓰네 여기서.
명령대로 하는군.
하수인 다 소환해도 얘는 진짜 쓸 타이밍이 안 나오네. 이렇게 되니까. 체력 삼짜리 안 나오나? 어, 나왔네. 얘랑 같이 내면 되긴 하겠다. 어허, 걔는 내봤자인데 지금 상황에서. 네 체력이 구다 이 자식아.
제국을 위해.
데미지 우겨 넣어, 다 우겨 넣어, 그냥 다 우겨 넣어.
녹서스의 영광을 위해.
우겨 넣으면 데미지가 너에게 들어갈지어다. 이렇게 항복을 쉽게 받아낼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수고하셨다. Good game. 일 코는 하나 잡고 가고 이 코로 얘도 좋기 때문에 징크스를 잡기 위해서 이 초반에 패를 굴린다 볼 수 있는데 마침 징크스가 나왔으니 완벽하군요. Good good. 상대방 카드 중에 징크스를 잡을 수 있는 카드가 드물어. 착취 말곤 없는데 제가 딱코를 계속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징크스를 딱코에 내면은 노코에 내가 날아갈 수도 있긴 하지. 그게 좀 안타깝긴 하다. 어, 고민 좀 해야겠는걸. 신봉자.
내 실력을 보여줄게.
신봉자를 제가 잡을 수 있는 카드가 딱히 없어요. 이 코에 내봤자 가시두꺼비, 삼 코에 중꽃방랑자. 음, 얘냐 얘냐인데 얘가 낫겠다. 중꽃 내면 어떡하려고. 아, 데미지 일단 이 넣는다는 생각으로 낸 것 같네. 자올치. 자올치 뭐 교환해주지 뭐. 자올치를 내네.
내가
가라. 이거 잡겠지. 이거 잡으려나?
성공해야 할 텐데.
얘가 더 짜증날 건데. 공격력 이를 계속 입혀가지고. 어, 뭐 저거 선택해 제가 했는데 뭐. 여기서 징크스를 바로 내보낼 수도 있는데 상대 뭐 내는지 보고 마오카이 나오면 좀 많이 짜증나거든. 음, 심해의 개수. 징크스 내면 되겠네. 제가 마오카이를 뽑는 실력이 없어서 쉽게 이길 수 있겠는데. 상대 사, 착취의 소나기만 없으면은 징크스 너무 좋습니다 지금.
여기에 놓을게.
착취는 착취 제발 얻기를. 있는 것 같... 없나 본데?
잘 가라.
어휴, 나이스. 없나 보다. 데미지 이 정도로 많이 우겨 넣었으면은 거의 뭐 승리가 눈앞에 있다고 보면 되지. 침몰 다이가 어그로를 못 이겨. 심해의 미끼. 포식자가 나와도 신비한 화살로 한 대 매겨주면 돼. 포식자를 생각해서 신비한 화살 좀 나중에 씁시다. 포식자가 자기 에너지 비례이기 때문에 패 체력 이 까놓으면 충분합니다. 포식자가 징크스 잡아먹으려는 각이 보인다. 넌 바로 날아가는겨. 아이씨, 말하는데 상대가 어? 라라라라라라라.
음, 자울치구나. 자울치를 잡아줍시다. 자울치 안 잡으면 저 개 같은 놈이네. 징크스, 피 같은 징크스를 끌고 가기 때문에 일단 잡아줬죠. 어디서 징크스 따위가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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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울치 따위가 내 징크스를 잡으려고 하는 거야? 에? 에? 징크스 레벨업 해주고.
이대로 쭉.
아우, 징크스 레벨업 너무 좋아. 이펙트 너무 좋아.
착하지 우리 꼬물덩어리.
으쭈쭈 착하지. 상대방 항복. 신몰덱도 이렇게 쉽게 잡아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수고하셨다. 굿게임. 그 뭐냐, 아예 미포 갱플 혹은 뭐 그런 거 많이 쓰죠. 이건 뭐 이대로 들고 가도 상관은 없겠는데, 군단 후이병 아, 들고 가자. 어, 다 들고 갑시다. 그래서 상대 덱이 뭔데? 나 못 봤어 이 자식아. 보여줘. 아니 왜 지 혼자 알고 난리야? 아니 영상이 안 나오잖아. 군단 후이병을 쫙쫙 깔아줍시다. 최소한 교환이니까 얘는 너무 좋아. 아니 뭔데 대체 그래가지고. 여기서 총알은 비를 타고를 생각을 하면은 일 코, 체력 일짜리 안 내는 게 맞는데 김민포네. 후이병이 다 잡혔으니까 후이병만 내볼까? 파괴단 신참을 내는 게 맞거든? 어, 그거 맞아. 어. 총알은 비를 타고 없다고 배제를 하면은 얘들을 내는 게 맞는데, 어허, 없다고 배제를 하는 게 과연 맞는 선택은 아닐 것 같으니.
아니 그걸 배제를 왜 해? 어, 맞는 선택 아니야.
어, 없다 배제합시다.
아이, 미친놈이.
모르겠다. 달려.
아니 그걸, 아, 이 생각 짧은 놈아. 내가 여기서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게, 아,
내 도끼가 어디더라?
아니 아니 미친놈아.
후이병만 세 마리. 파괴단 신참.
아, 일, 아 모르겠다. 일단 딜러. 아, 다 딜러. 아.
음, 없나보다. 총알은 비를 타고가.
아 그래 그래, 없다 생각하자. 어, 그게 속 편하다.
다 공격! 공격!
야, 그냥 배제하고 올라오니까 이게 어 마스터도 개 바보로 하는구만.
야, 이게 정령 상코스트의 필드란 말입니까?
어이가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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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때려 박으면은 공격이 다 들어가는데.
그렇네. 아, 뭐 그냥 개바르잖아.
육 남았네.
내가 잘못 생각했네. 어, 야, 너 생각보다 똑똑하다, 야.
징크스 레벨업도 각을 너무 쉽게 봤네요. 이렇게 되면은.
음흠. 필드는 내가 잡아먹었고, 쟤 어차피 삼 일 삼 일인데 저걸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? 야, 어떻게 총알을 비긋 타고를
다 다음 턴에 끝냅시다. 다다 다음 턴인가? 아무튼.
음. 다다 다음 턴.
난 착한 편이야.
미포.
그렇게
음, 총알을 비를 타고는 없는데 미포는 가지고 있네.
음.
구딜은 맞아줘.
아니, 좀 아프긴 하다. 아니 뭐 내 체력보다 상 체력이 더 적으니까 두들겨 패면 되지 뭐.
음, 총알은 비를 타고 있었구나.
아, 있긴 있었네.
난 또 없는 줄 알았잖니.
좀 늦게 쓰긴 했다, 타이밍이.
일단 징크스 레벨업을 다음 턴 시키면 돼.
왼쪽에서 먹은 것 같으니까 뭐 저거까지는 어쩔 수 없지.
내 실력을 보여줄게.
징크스 레벨업 하면은 뭐 로켓도 없고 너 아무것도 못하겠다, 상대방아.
어허, 큰 뿔 동료를 사용하는구나.
상상도 못할 거다.
저게 좋나? 저 상향 먹긴 했는데 좋은지 모르겠네.
넌 징크스를 잡지 못한다, 친구야.
아니 멍청아, 그걸 거기다가 뿌리면 어떡해? 명치 때려야지.
어디서 내 징크스를 잡으려고 하는겨?
아니 공격 오 되잖아.
아, 이건 명치로 때릴걸. 아, 징크스 레벨업 생각을 안 했네.
아허.
어허, 데미지 손해가 막 심한데 이러면은.
어허, 삼 딜.
아, 이게 판단력이 많이 딸렸네. 레벨업 판단은 생각을 했었어야 했는데.
아니 멍청한 자식, 그걸 왜 생각을 못하냐고. 아니 어떻게 올라왔대 얘. 마스터 그냥 개다손 당하는 거 아니야?
음, 아, 그래도 신비한 화살 나왔네. 다행이다.
아니 그러면 진작 끝난,
아, 신비한 화살로 끝내면 되는 거였잖아. 아, 이거 지면은 내 판단력 때문이다.
아니 진작 끝난 게임은 뭐 조금 끌고 있냐. 아, 놔. 아니 이거 영상 몇 초 더 봐야 돼? 내가 언제까지 떠들어야 하는 거야?
내 역사는 내가 써나갈 거야.
대충 끝내줘 빨리. 내가 왜 말하고 있는 거야?
자,
드디어 실전이구나.
음, 자, 뭐, 아 정리. 그래.
이거 뭐 굳이 명치를 때릴 필요가 없는데 하나 정리하자.
야, 이 명청아. 아니 명치 때리면 이거 로켓 써가지고 끝낼 수가 있는 만화가 아니었네. 미안.
아, 이거 못 쓰네. 초간력 초토화.
아, 이거 만화 일밖에 없네.
아니 뭐, 뭐 못 쓰면 못 쓰는 대로 써야지. 오케이, 실수로 해도 필드가 잘 깔려서 이겨버렸네. 오케이, 수고하셨다. Good game.
아니 그냥 덱 파워가 사기.
세줌 이포.
세주미포.
이코는 하나 들고 갈까? 들고 가자.
이코 없으면은 좀
음, 나왔네. 그거 일 코, 이 코, 삼 코, 사 코까지밖에 없어서 사 코도 징크스가 다니까 웬만하면 나오긴 하지.
징크스 뽑고 가는 게 좋은 편인데 안 떴으니 좀 아쉽긴 하네요.
일단 패 말릴 리는 드문데 상대방 패가 말리면 쉽게 이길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내 패 안 말리고 상대방 패가 말린다. 그럼 너무 좋지.
그 경우를 좀 배운 경우가 많죠.
내 패가 말려도 크게 지는 게임도 아닌데.
음, 아니야. 내 패 말리면 망해. 상대 패는 무조건 말려야 하는데 내 패 망하면 안 되더라고.
유명하면 피곤해진다.
용병.
아니 여기서 용병을 깐다? 굳이? 쟤한테? 왜?
말만 해.
쏴버릴 테니.
공격할 때 너 안 막잖아 어차피 쟤 호위병. 야, 이해 안 되네.
자, 이 코 일 코가 나오면은 그걸 냈겠지만은 그냥 얘를 깡으로 내자고.
음, 깡 삼 스탯. 좋아, 저거. 효과도 좋고.
돈만 줘. 사냥.
당하면은 진짜 짜증나더라고.
가자, 공격.
하루 이틀 하나?
봐봐, 저거 어차피 때리지도 않을 거 약점 노출 왜 때려박은 거야? 상체 이해가 안 되는 손님 일세.
총알은 비를 타고를 쓸 각을 보고 있나 본데.
총알을 비를 타고가 너무 십사위 카드긴 해. 어떻게 데미지를 다 일씩 우겨 넣는 거야? 와, 저 사기꾼. 저거 있었네. 짜증.
이게 확정된 거지? 이렇게 세 마리로. 그럼 못 막지.
아, 여기서 고물 저거 쓰면은 절로 튕길까 싶었는데, 아, 그거 안 될 것 같더라고.
내 실력을 보여줄게.
음, 뭔 실력? 어그로 실력?
이거는 애매하네. 작물. 내 카드 중에 훔쳐갈 만한 카드가 좀 많지.
어, 저코밖에 없으니까.
저런 카드가 너무 많아.
아, 내가 가지고 있지만 짜증난다, 저 카드 진짜.
이건 교환해주자고.
저거 교환 안 하면 다음 턴에 공격했을 때 어차피 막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. 데미지 이 넣는다 생각하고 교환.
일단 이걸로 사 딜.
오케이, 저걸로 저거 때리면 사 딜이죠. 저게 저게 뭔지 알죠?
저항해봐야.
안다 생각해.
일 딜만 넣으면 끝난다.
제국의
일 딜이 아니라 이 딜, 이 자식아.
약품 판매살로 이 딜 넣으니까.
그래, 이 남자 이, 일이 아니라. 아니, 더하기 마이너스 뺄셈 못하세요? 아, 난 왜 말을 못하냐.
이걸 다 낸다 치면 얘가 얘 때리고, 어허, 서렌이네. 어, 왜 서렌인지 모르겠는데 오케이, 수고하셨다, 굿게임.
어허, 왜 서렌일까?
어허, 너 어그로 덱이구나. 군도 덱을 사용하네. 저 덱이 필드가 깔리면은 미래가 없다는 게 빡치지. 일단 다 집어넣고, 내가 선공격이었어야만 좋을 건데, 아, 그게 좀 안타깝네.
나 다음 덱은 저 덱 할래. 아, 나 저 덱 한번 뽕맛 좀 시계 보고 싶긴 하더라. 좀 짜증나, 상대로 만나.
일단 일 코가 어, 거미가 훨씬 좋지.
게임은 상대 빡치라고 하는 게임인데, 아, 저 덱이 완전 원코 일 티어, 아, 그런 덱인 것 같아. 무조건 다음은 저거. 내일은 저걸로 뵐게요.
군도 덱은 공격력 일짜리 불운한 귀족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미가 훨씬 좋습니다. 아, 근데 용병을 쓰네. 뭐야 저 용병은. 대체 어디서 나온 용병이야?
와, 용병 쓰는 군도 덱도 있네. 요새 저거 쓰네.
용병을 사용한다라. 좀 당황스럽구만.
어, 나 저거 쓰는 덱은 오늘 처음 본 것 같아. 요새 커스텀 좀 됐나봐. 업그레이드 되긴 하네. 음.
여기서 정리를 하고 가느냐.
아니면 내가 하수인을 두 개 더 까느냐.
하수인 두 개, 그러니까 추종자 두 개. 아니, 하스톤 좀 그만하라고 이 자식아.
저걸 잡아먹으면서 나갈 게 무서우니까 일단 잡자 그냥.
아니 왜 추종자를 안 내고 그걸. 아니 정신병자 자식아, 그게 맞는 판단이야? 아니 왜 지가 직접 공격밖에 못하는 애를 죽여가지고 사사를 뽑아내냐? 어허, 이런 천하의 통탄할 일이.
내가 딜 받는다 해서 크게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. 아, 개 손해봤네.
아, 연애.
이거 공격 오면은 막아야겠는데. 아, 맞다. 약점 노출이지. 어허, 게임이 반쯤 글렀네.
야, 썰에 치자. 생각하지 말고. 아이 뭐 이거 한 판 진다고 해서 이길 게임 지는 것도 아니고 진 게임 이기는 것도 아닌데, 진 게임 진 거고 이긴 게임은 이긴 거잖아. 오래 하지마. 그냥 시간 아까워. 여기서 뭘 낸다 한들 뭐 그게 좋은 판단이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상대방 좀 빡시게 플레이하네. 저기서 뭐 이것저것 다 내면은 내가 필드를 잡아먹을 방법이 별로 없어가지고. 어이구 씨, 저것도 내고 아주 그냥 개판 났네. 개판 났어. 지폐 불리고 필드 불리고.
이거 징크스 나오는 거 아니면 좀 힘들겠는데.
내 징크스 어디 갔냐? 징크스 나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.
징크스가 나오면 할만할 건데 징크스가 나오려나?
나와야지. 이 정도면은 나올 때 됐어. 아니 카드가 무슨 사십 장에 세 장인데.
역시 징크스 번덱으로 정리를 하는 것은 미친 짓이었다. 어, 나왔네 근데.
어, 진짜 나왔네. 미친놈. <laughs> 아니 나 진짜 나올 거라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.
아무한테나 한번 해볼까?
아니 난 이미 지난 일이긴 한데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. 저기 진짜 나왔네. 어떻게 이겼나 싶었더만은. 아니, 징크스로 사기를 쳤구만. 사기구나. 아, 저놈은 더 사기를 치네. 두 장 계속 뽑아. 아주 그냥 지폐가 덱이랑 똑같은 숫자인 줄 알겠어.
뭔 카드를 쓰려나 저기서. 저주받은 관리인.
뭐 굶주린 도살자도 쓰나? 아, 그건 안 쓰네. 아, 필드 깔리고.
징크스 레벨업은 당장은 안 되네.
다음 턴에 천천히 하면 되지. 상대방 어차피 지금 공격할 수 있는 카드밖에 없거든. 방어가 불가능해. 그러면은 명치를 뒤지게 쳐맞는다는 거고, 저런 방식으로 승리를 거머쥐었구나. 네 명치 남아나지가 않는다 이 자식아.
직접 맛보고 싶어.
어차피 당장 안 되는 레벨업이라면 일단 공격을 해. 착취. 착취라. 이것을 데미지를 최대한 넣는 게 좋을까 말까 고민을 해봤는데, 근데 착취 왜 쟤한테 썼지? 징크스한테 안 쓰고?
징크스는 뭐 상관없다 이건가? 아, 어차피 레벨업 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똑똑한 선택을 했다. 잘못된 선택이었다는 걸 보여줘야겠구만.
난 레벨업 안 되는 거였는데. 징크스한테 썼으면 징크스 죽었을 거고.
징크스 레벨업 하면은 착취를 써도 못 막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.
음, 그런 것 같긴 해.
확실히 마스터는 생각이 조금 저하고 다르네요. 저는 그냥 눈앞에 보이는 최대한의 이득만 보는 편인데 쟤는 그게 아니네.
음, 눈앞에 있는 최대한의 이득만 보았기 때문에 마스터를 누구보다 빠르게 도달할 수 있었던 걸 수도 있는데, 일단 이길 게임은 이기고 질 게임은 진다는 마인드가 좀 팽배했던 것 같아요, 그때는.
그분께서 아주 기뻐하시겠어.
그리고 그 판단이 맞을 수도 있어. 점수 빨리 올리기 위해서는. 대회도 아니고 뭐 한참 고민하고 있어, 한 판에.
딜을 좀 줄이자. 어차피 징크스 레벨업도 했고.
음, 고철 덩어리 저기다가
쭈쭈 착하지 우리 고물덩어리.
내면은 삼 딜.
우리 착한 고물덩어리가 피해를 최대한 반감시켜 줄 거야.
어허, 착취를 썼다.
음, 체력 회복.
아니, 착취 두 개 쓸 거면 그냥 징크스에 꼬라박지. 뭔 생각이야 저놈은 대체.
일단 징크스 스킬 초강력 초토화 로켓 생성시켜 놓자고.
오, 외우고 있네. 나 그 이름 까먹었었는데. 초강력 초토화 로켓? 오케이. 데미지 사 딜 넣을 수 있는 광역딜도 일도 포함되어 있다고.
상대 팔 코, 팔 코로 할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일까? 고대 바위하고.
저 악어 아무것도 못할 건데. 야, 잠시만, 그거 쓰지마. 기다려봐. 어, 그래. 악어로 정리하자. 악어 정리하면 되잖아. 뭐 안되면 뭐 로켓만 쓰는 거고. 아니 잠시만, 명치 때리지 그냥.
교환은 안된다.
아!
내 징크스 살릴 거야. 내 징크스야 이거. 아, 근데 이건 명치로 했었으면은 게임이 끝난 건데.
아, 그래.
아이, 몰라 몰라 몰라.
아니, 야, 난 이거 게임 끝나도 이걸 까먹었냐. 명치로 때려야 한다는 걸. 게임 보는 눈이 없나 보다.
로켓 두 번 쓰면 되지 뭐.
두 번? 굳이 두 번 써야 하나?
아우, 이펙트 너무 좋아요.
아, 저 일, 일 나면 어떡할 거냐. 짜증나네, 보기도 많이.
어허, 중고 제국군 폭파 전문가. 그냥 제국군 폭파 전문가 쓰면은 끝났네. 아, 뭐 필드 아무리 깔아도 상대 피가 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건 뭐 막을 방법이 여기에다가 착취 소나기 쓰는 정도? 착취 쓰면 그른다 게임. 근데 그런 건 쓰지를 못하네. 두 장을 뺐거든. 한 장 남았을 건데. 오케이, 수고하셨다 국캠. 구독 부탁드립니다.